안녕하세요, 제시입니다. 안녕. 후, 덥다. 제가 저번에도 한번 스포를 했었죠. 인간인가 지네인가 신발을 너무 많이 샀다. 그래서 가을을 맞이하여 제가 구매한 신발 다섯 켤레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또 스타일링하면 예쁜지, 요새 또 양말이 핫한 키워드이잖아요. 트렌드이잖아요. 어떤 양말이랑 잘 어울리는지 pairing socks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 바로 로저 비비에. 가을뿐만 아니라 사계절 다 신을 수 있습니다. 이런 silky silky한 dust bag 들어있고요. 제가 구매한 거는 로저 비비에 벨 비비에. 제가 로저 비비에는 첫 구매인데 로저 비비에 매장에 들어가면서 어, 조금 또 스터디를 했죠. 로저 비비에는 이 square, 사각 버클이 상징적인데 굽이랑 last 모양에 따라서 트럼펫, 벨 비비에 이렇게 나뉘더라고요. 트럼펫은 앞코가 버클에서 아주 살짝 더 올라가는 정도라서 발이 작아 보여요. 그리고 앞코가 약간 들렸어. 벨 비비에 last 앞코는 버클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발 모양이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죠. 앞코가 덜 들렸어요. 굽 모양도 트럼펫은 이어지는 부분에 커브가 있고 사다리꼴 모양으로 사선으로 떨어져요. 그래서 조금 더 feminine하다면은 벨 비비에는 직사각형 기둥이 딱딱 사선으로 기울어진 느낌으로 모던합니다. 뒷모습도 트럼펫은 우리가 흔히 하이힐 생각하면 생각나는 shape, 꽃봉오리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벨 비비에는 몬드리안 작품처럼 네모 네모 하다는 거죠. 버클이 휘어져 커브 있거나 세로 모양으로 배열이 되어 있거나 이거에 따라서 제품명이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. 트럼펫이랑 벨 비비에가 가장 대중적인 것 같고요. 시그니처로 유명한 디자인은 바로 플라워 스트라스 이 라인이죠. 쇼핑몰이나 백화점 브랜드에서 어, 이거랑 비슷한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. 실크 재질로 감싸져 있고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 square 형식으로 레이아웃된 장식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저도 명품을 알기 전까지는 잘 몰랐습니다. 이게 로저 비비에가 오리지널이구나. 마놀로 블라닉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last 모양이랑 굽 모양이 좀 다르다? 살짝의 그 감성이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. 로저 비비에 플라워 스트라스 라인이 거의 이백칠십만 원 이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더라고요. 너무너무 비싸. <laughs> 그래도 이 라인들은 한 백만 원 초중반으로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. 해외 직구로 정말 운이 좋을 때 세일 기간에 맞춰서 구매하면 육십만 원대까지도 구하실 수 있습니다. 해외 직구가 훨씬 쌌는데 요즘은 달러 많이 올라와가지고 백화점에서 행사 기간 때 구매하면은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백사십삼만 원인데 행사 때 오만 원 돌려받고 할부를 좀 길게 때렸어요. 탕탕탕. 그리고 로저 비비에 매장에서 구매하면은 해외 직구와 달리 뭐가 좋냐면은 명품 구두들은 굉장히 너무너무 미끈미끈하거든요.
여기가 예뻐서 신기가 싫네요. 고무창이 아니라 가죽이기 때문에 내 발에 착 감싸지는 맛은 있는데 눈이나 물이나 닿으면은 완전 미끄러워요. 그래서 진짜 저 세상 갈 수도 있어요. 저 한번 진짜 뒤로 자빠질 뻔했잖아. 구찌 신발 신고 눈길에서. 그래서 착화감이랑 예쁜 거를 위해서는 뭘 안 붙이면 좋긴 하지만 미끄럼 방지창, 비브람 이런 거 대줘야 합니다. 안 그러면 큰일 나. 그래서 백화점에서 구매하면은 요거 쓰리엠을 줘요. 표면이 굉장히 거칠거칠해. 그래서 미끄러지는 거 방지할 수 있죠. 네, 뭐 백화점에서 구매하면 이런 거 줍니다. 그래도 사이즈 미스 없이 제대로 착화해보고 구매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제 취향을 아시면 제가 왜 이 신발을 못 지나쳤는지 아실 거예요. 그쵸? 너무너무 영롱해. Black and white. 컬러 대비감도 미쳤는데 요게 또 페이던트 소재잖아요. 반짝반짝거려. 너무 예뻐요. 진짜. 그리고 로저비비에 매장 가면은 제가 선택한 이 제품이 딱 광고로 걸려 있습니다. 요게 바로 메인 상품이다. 지금 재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거의 제가 신데렐라 사이즈여가지고 남아있어서 냉큼 사왔습니다. 그런데 앵클 부분이 이렇게 블랙 페이던트로 되어 있잖아요. 신으면은 저처럼 다리가 짧은 사람, 키가 작은 사람은 한번 다리를 끊어주기 때문에 더 짧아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어떻게 신을 거냐, 블랙 양말이랑 같이 매치를 해줄 겁니다. 그런데 이 블랙도 opacity, 농도에 따라서 또 디자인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무드로 신을 수가 있거든요. 기본 두께 블랙 양말이랑도 잘 어울려요. 제가 이거 쿠팡에서 양말 주문을 했는데 열 켤레에 만 얼마였나? 어, 굉장히 요새 잘 신고 다닙니다. 이게 진짜 짱인 것 같아. 한 켤레에 천 얼마 꼴이잖아요. 근데 굉장히 쫀쫀하고 디자인도 예쁘더라고요. 쿠팡 짱! 완전 내 월급 루팡. 아, 내 월급 없지. 어. Fishnet 양말이랑 매치하면은 살짝 펑키한 느낌으로 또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스루 반스타킹이랑 매치하면은 요즘 감성 트렌디하게 또 연출할 수가 있죠. Opacity 농도에 따라서 느낌을 다르게 줄 수가 있다. 이 시스루 반스타킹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쿠팡이 완전 저의 통장 루팡. 루팡까진 아닌가? 얘가 루팡이지. 제리들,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게 가장 페어링이 잘 된 것 같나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그 다음은 미우미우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. 얘는 모두 다 파페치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왜냐? 국내 매장에서는 제 사이즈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파페치에서 구매를 했고, 파페치, 파페치? <laughs> 파페치! 파페치에서 구매하면 뭐가 좋냐면은 일단 이탈리아 미우미우 매장에서 바로 어, 보내주는 거라서 안심도 되고, 샵백을 경유하면은 살짝 더 싸게 살 수 있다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배송도 오 일 정도면은 다 와요. 쭌쭈른쭌.
박스 크기가 미묘하게 다르네요. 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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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페니 라인에서 kitten heel이고 뾰족코 에스에스 제품이잖아요. 봄에 딱 샀으면 훨씬 더 뽕을 뽑았을 텐데 저는 팔월에 구매를 했고 이천이십삼 년 에스에스에도 페니 로퍼 라인이 쭉 나오더라고요. 제 생각에 미우미우에서 쭉 가져갈 그런 시그니처 신발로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ongoing이 계속 될 것 같다. 다른 컬러로 쭉 나왔더라고요. 하지만 이 컬러가 제일 예뻤어. 정확한 제품 컬러명은요, Tobacco. 막스마라에서도 Tobacco랑 카멜 컬러 이 두 가지가 제일 유명하잖아요. 고급진 컬러이다. 그리고 겨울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이다. 여름에는 맨다리에 착용을 했다면 가을에는 이제 양말이랑 같이 코디해서 신어야겠죠. 아이보리, 블랙, 그레이 무채색 계열에 당연히 예쁘고요. 헐렁헐렁하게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양말이랑 같이 매치하면은 진짜 미우미우 <laughs> 룩북 느낌 그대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 양말은 루캐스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tone on tone 느낌으로 브라운 컬러의 양말이랑 매치를 해줘도 예뻐요. 이 브라운 컬러 양말은 엘리자베스 모먼츠 제품입니다.
이렇게 된 골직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게 ribbed 조직. 영어죠 뭐. 있어 보이려고. <laughs>
네이비랑 매치하면은 클린한 느낌으로 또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예쁜데? 어.
제가 이번 가을 겨울에는 꼭 로퍼를 하나 장만을 해야겠다 다짐을 했어요. 어, 로퍼는 이제까지 구매를 해본 적이 없어요. 아, 한 번 했었구나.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로퍼를 구매를 했었는데 사이즈가 좀 애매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사이즈 다운을 시켜서 한번 교환을 했는데 그건 또 너무 꽉 끼는 거야. 한 번 교환은 되는데 더 이상 안 된대요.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keeping을 했지. 나한테 맞지도 않은 거. 거의 사십만 원 돈 갖고 왔던 로퍼인데 오만 원인가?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당근에 내놓았다는 그런 슬픈 일화가 있습니다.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자체 제작을 하고 나면은 교환이나 이렇게 반품이 좀 힘들다라는 그런 매뉴얼 때문에 멀어지게 되더라고요. 물론 지금도 신기는 신습니다. 거의 부츠 위주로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, 국내 제품은. 왜냐, 그거는 사이즈가 잘 안 맞아도 조금 할떡거려도 괜찮아. 뭔 얘기하려 했지? 어, 로퍼. 제가 로퍼를 후보를 딱 세 개를 뽑았어요. 셀린느, 프라다, 미우미우. 프라다는 뭔가 살짝 투박한 chunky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. 셀린느는 이 프린지 솔 달린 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미우미우를 매장에 가서 딱 신어보니까 아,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겠구나. 컬러 조합이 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아직 택 안 뗐어요. 어허.
얘는 그냥 맨들맨들한 가죽이었다면은 얘는 고무창이네요. 왜 그럴까? 아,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 페니를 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뺄 수 있나? 약간 본드로 붙여져 있는 느낌인데? 이러한 디자인을 페니 로퍼라고 하는데 진짜 여기에다가 동전을, 페니를 넣을 줄이야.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센세이션 했던. 그런데 이 로퍼를 착화를 해보니까 복숭아뼈가 닿아서 굉장히 아프더라고요. 저만 그런가요? 말랑말랑말랑말랑. 뒤꿈치에 넣는 실리콘 패드라고 해야 될까요? 여기에 넣어서 신으면은 딱 뒤꿈치만 적당하게 올라가면서 복숭아뼈가 여기에 닿지 않더라고요. 아프지 않아. size up을 시켰거든요. 양말도 신고, 요거는 예상치 못했지만 <laughs> 원래 제가 파티 드레스, 이브닝 룩, 약간 여성스럽고 화려한 옷들을 좋아하잖아요. 그런데 지금은 좀 캐주얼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들도 collecting? <laughs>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요런 어울리는 아이템들이 또 필요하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사고 저렇게 사고 스타일이 바뀌니까 또 필요한 아이템들이 많아지더라고요. 이 로퍼는 블랙이라서 훨씬 더 다양한 컬러, 뭐 다양한 패턴이 와도 무난하게 다 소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아이보리와 블랙은 뭐 수학의 정석이죠. 히그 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. 발등에 하트 모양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귀여워, 귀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러프넥이라는 브랜드에서 시딩으로 보내주신, 그러니까 단순 선물 제품인데요. 시딩이라고 할지라도 제품은 제가 select했습니다. 그리고 제 취향도 들어가는데 이 브랜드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선택을 하는 편이거든요. 이런 신발 주걱도 들어있고요. 약간 구두향 냄새가 나서 얘는 밖에 좀 빼놔야 될 것 같아요. 짠! 요런 신발입니다. 잘 보이시나요? chunky한 느낌? 발목을 스트랩으로 축축축 감아요. 그래서 팔십 년대 영국 락 스타일, 락 시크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신발이 되겠습니다. 어, 룩북에서 딱 이 시스루 양말이랑 코디가 되어 있었는데 굉장히 러블리하면서 힙해 보이는 거예요. 제 이미지랑 잘 안 어울린다고 할지라도 저는 좀 패션에서는 과감하게 도전해보는 걸 즐겨하거든요. 신어봤는데 어때요? 괜찮나요? 키 작은 여성분들에게 제격인 제품 같습니다. 플랫폼 구두라서 키도 적당히 커지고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. 호이. 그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할 저의 가을 구두, 바로 두 번 정도 제 영상에 나왔었는데 바로 토즈의 워커입니다. 가을과 겨울에는 워커 필수죠, 필수. 워커라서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. 그런데 다른 워커에 비해서 착화감이 굉장히 편합니다. 이 정강이가 닿는 부분이 포동포동한 거 보이시나요? 쿠션감이 있어요. 쓸림이 덜해서 장시간 신기에 아프지 않더라고요. 골드 하드웨어는 너무 큼지막하게 달려있으면은 옷매치하기가 힘든데 이 T 마크가 스트링 사이에 이렇게 껴있어서 굉장히 센스 있으면서 저 토즈 제품입니다 라고 은은하게 과시하는 느낌? <laughs> 옆면에는 토즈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어요. 크게 티가 나지 않거든요. 뒷부분에도 약간 두더지 머리들 튀어나온 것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마이테레사랑 매치스 패션에서 올라온 워커 다 후보를 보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는데 이 발에서 종아리로 착 올라오는 그 라인을 중점적으로 봤는데 나머지는 다 둔탁하게 통으로 올라오거나 그랬는데 뭔가 종아리가 이렇게 싹 얄쌍하게 올라오는 느낌이랄까? 신고 사진을 찍을 때마다 워커 어디 거냐고 문의를 주셨던 분이 좀 있어가지고 그만큼 예쁘다! 강력 추천한다. 그래서 또 나왔다. 페어링할 수 있는 양말, 음, 잘 맞아떨어지는 양말이 제한적인 것 같아요. 무조건 한 톤으로만 신어야지 예쁜 것 같습니다. 이 앵클 부츠에서 살짝만 더 올라왔는데 다른 컬러이다 하면은 다리가 더 짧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얘는 one tone으로 맞춰주는 게 예쁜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좀 기교를 부린다고 하자면 시스루 양말 정도? 그런데 아주 빼꼼 올라오는 정도야지 길게 확 올라와 버리면은 몇 번 끊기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안 신느니만 못합니다. 정말 신이 저한테 삼 센티미터만 종아리 길이를 더 주셨다면 조금 제 인생이 달라지지 않았을까라고 <laughs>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좋아요, 구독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